시편 3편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네, 오늘도 새벽을 깨우시고 거룩한 주일을 시작하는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3편에는 표제어가 있습니다. 바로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입니다. 다윗은 예전에 정말 무시무시한 죄를 지었죠. 충성스러운 군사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해 간음했고 또 아이까지 생기니까 자신의 간음이 들통날까 두려워서 우리아를 최전방에 보내어 죽게 만들었습니다. 즉 계획적인 살인도 저질러 버렸어요. 그 죄로 인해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큰 징계를 받습니다. 셋째 아들 압살롬이 반역하며 자신을 죽이고 왕권을 차지하려는 끔찍한 일을 당한 거죠. 아마 이 순간이 다윗의 삶에서 가장 어려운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자신을 죽이려는 것을 알았을 때 그 심정이 어땠을까? 지금 다윗에게는 사방이 다 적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다윗을 사랑했고 다윗에게 충성했던 신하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다윗은 탄식합니다. 우리 함께 시편 3편 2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아멘. 신하들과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이 다윗을 버리셨기 때문에 이 다윗이 아니라 압살롬을 따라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을 따르던 신하들과 백성들이 자신을 버리고 이 셋째 아들은 자신을 죽이려고 아주 눈이 시뻘개져 달려올 때 다윗의 심정이 어땠을까? 그런데 다윗은 다윗이었습니다. 이 보통 사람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고백을 하게 되는데요. 압살롬의 칼을 피해 자신의 왕궁을 떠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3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아멘. 어떻게 다윗은 정말 희망이라고는 한 줄기 빛도 찾아볼 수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담대하고 멋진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화면 보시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이유는 다윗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3m 장수 골리앗 앞에서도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이렇게 선포하며 당대 최고의 장수 골리앗에게 맞섰던 청소년이었습니다. 그는 어린아이 때부터 광야에서 양들을 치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맹수의 공격에서도 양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어려서부터 경험했던 하나님으로 인해 다윗은 보통 사람들과는 다른 시각을 갖게 되었고요. 또 그래서 사람들이 볼 수 없는 다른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픽픽 쓰러질 만한 상황 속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3절처럼 멋지게 고백할 수 있었던 거죠. 사실 지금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 억울하고 힘겨운 상황입니다. 가슴이 터질 것 같았을 겁니다. 우리는 가끔 내가 하지 않은 말과 행동이 완전 다르게 퍼져서 이 억울한 상황 마주할 때가 종종 있는데요. 이 다른 사람이 의도적으로 루머를 퍼뜨려 곤경에 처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면 정말 온몸에 힘이 쭉 빠지고 또 낙심하게 되고 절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상황일수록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또 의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공의와 정의를 분명히 잡아주실 것이고 악인의 계략을 드러내서 수치를 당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만 떳떳하다면 억울한 상황으로 인해 힘들어하거나 또 억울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정말 두렵고 떨리는 순간은요, 내가 한 거짓말과 또 내가 한 거짓 행동이 드러날 때입니다. 그때는 정말 모든 희망 사라지잖아요. 막 두렵고 초조하고 떨리고 아무 일 일어나지 않았는데 내 마음은 이미 전쟁터가 됩니다. 불안과 초조의 총알들 또 포탄들이 마음속에서 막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마음을 다 헤집어 놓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늘 정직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당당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억울하고 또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의 방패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영광이십니다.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십니다. 이렇게 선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고난을 주고 계시지만 다윗은 나단 선지자가 꾸짖었을 때 아니 네가 어찌 감히 나에게 뭐 이렇게 말하면서 나단 선지자를 해코지하지 않았습니다. 다윗 왕은 자신의 힘으로 나단 선지자를 죽일 수도 있었지만 대신 침상이 들려질 정도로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의 진실된 회개와 노력을 하나님께서 받으셨다고 확신했고, 그래서 하나님이 자신을 선한 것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난도 자신에게 유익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믿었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 6절처럼 고백했던 것입니다. 우리 본문 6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 다윗이 마음 편하게 천만인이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자신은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은 당신만을 바라보는 자녀에게 언제나 담대함과 용기를 허락해 주신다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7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아멘. 사람들은 두렵고 당황할 만한 상황에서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또 뒤로 물러서지도 못하고 그저 안절부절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악인은 모두 쓰러져 자신은 이미 구원받았다고 자신의 담대한 믿음을 선포했습니다. 정말로 멋진 선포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 멋진 선포에 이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이렇게 기도하는데 우리 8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이 멋진 고백이 우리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모이신 Sakang교회에 계신 성도 여러분, 성도님들께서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행동하셨다면 다른 상황 바라보지 마시고요. 그저 하나님께 집중하고 또 하나님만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주님의 은혜 아래 거하는 복된 백성의 참다운 모습입니다. 8절 말씀처럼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당신의 백성에게 복을 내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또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거룩한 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좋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예배를 드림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끝까지 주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이 천만인이 둘러싸 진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 주시는 평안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각박한 세상 살아가며 세상에 물들지 않고 주님 사랑 실천하며 따뜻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또 기쁨이 흘러나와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어주는 축복의 통로로서 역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 중보하며 각자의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하나도 땅에 떨어뜨리지 마시고 사단의 권세, 공중 권세, 흑암의 권세 틈타 역사치 못하게 도와주시고 또 주님 손바닥에 저희들의 기도 아로새겨 주셔서 주님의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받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